Like cut. 자, 녹화 시작하고 녹화하자. 2021년 5월 6일 오후 2시 16분, 자, 오늘 할 게임 라고보디 에이즈 2, 비걸앤모 몰더. And... Bo, Bo, 아무튼 자, 스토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난이도는 보통으로 가도록 하죠. 오케이, 좋아요. 스토리. 어 야, 너뭐 하는 거여? 어, 그래요? 음? 이름이 네모네모네모인데? 이렇게 해서 지각이 명돈 됐다고? <laughs> 어? 어? 이걸 가지고 들어가네. <laughs> 이게 뭐야? 아, 내가 직접 움직이는 거야? 오 Et comme je le disais, toutes les grandes batailles de l'histoire ont été gagnées en lançant des rochers géants en descente. Napoleon? Qu'est-ce que je viens Comment allez-vous vaincre les Britanniques? Eh bien, une artillerie très mobile combinée à des manœuvres qui placent mon ennemi dans une position défavorable. Non! Vous utilisez un rocher géant! How many times must I explain this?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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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r. h o r a t u s I think i m in the wrong class. Uh, you r e i s n t p y just trying to get excused from class, aren't you? Well, I tell you. <laughs> wow. wow. I never seen a real boulder before. Pray. No against King Richard's army. Hey. 저 애들 말은 하네. 해? 원래는 얘네 말잘안 하지 않았나? <laughs> 두었는데요. 오, 너네들 다시 봤구만. 어, 왜제안 나와? 왜 네모 네모 네모야? 글자가 깨졌는데? 그냥 볼까요? 누군지 나 모르는 상태로 그냥 보내게낫지않을까아 예.

이거는 그 해결법이 없네. 저거는 수정 안해 그냥 봅시다. 여러분들 그냥 네모 네모인 거는 그냥 어 그냥 보겠습니다. 어차피 뭐 누구 이름 딱 신경 같으잖아요, 그죠? 와요. <목소리> 오우, 그, 롤, 아, 유, 투, 음! 오, 백, 쿠, 데미지, 투, 와, 이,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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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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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아 이거 이제 오오오 그 나... 오오 우리의 금요 vous devriez également lancer votre rocher dès qu'il est prêt. La guerre. est une course pour détruire les portes de l'ennemi. Chum. Chum. Ah, oh, on prend mes roches, comment Ok. Attends. Bah. 이미지를 받았는데, 그렇게 막, 심하게 타격은 안 받았는데. 와 가자. 음쓰. 좋요풀 데미지. 쏴. 아, 판매하면은, 다시 못하는구나. 더블로 해줘야지. 아, 요런 데다가 하면은 계속 이게 체광이 되는구나. 자. 내 전략 아니냐, 저거? 미세... 리셋끼들. 깨드리... 안머스 뭐야? 간머스 야, 이야... 뿅스. 오우, 나와. 당당, 땅당다땅 당, 달 a d 땅 당. 좋아요, 좋아요. 이름안 나오는 건 그냥. 뭐, 합시다. 직접 이렇게 운전해야 돼? 이것또 뭐야? 은행? 얻은 거지 은행을. 오. 오. 봐요. 아이걸 깨서 하나 하나씩 걸 얻어야 되는구나. 여러 번 깨야 되니? 아 이렇게 두번을 해야 되는구나 장애물 코스가 있구나. 어 이걸로 가야 사자바위로 가겠습니다. 들어가야 돼. 아 저리 비켜 나나부로만 가지 나나부로만 가지. 나나 부로만 가즈 와우 유후. 나나 부로만 가즈 나나 부로만 가즈 이렇게 별을 얻어야 되는구나 우오 1등 아두번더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이런 컨텐츠가 있군요 이렇게 해서 별을 얻어야지 질 같은 게 뚫리나 봐요 고우 레고 레고, 푸스. 아 잠깐만. 안 아, 넘어오겠다. 아 내가 길을 열어뒀잖아. 아니 너는 안 쓰는데 네가 왜 진동이 나는 거야? 어? AI 수준 갑니다. 아 운전 실력 길러야지 이걸로 3 2 1 3 2 1 3 2 1 갑시다 자 라스트 찬스야 라스트 찬스 삐움스 삐움스 렇지어길뚫어줘 고마워요 삐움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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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길이야 오좀 하나 좀 하나 내 길을 다 뚫어놔, 어? 어름비껴 유후! 승리. 완벽한 승리. 좋아요. 이렇게 해서, 다 해버렸고, 아니. 아, 가는 게 없구나. 그럼 저 위에 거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좋아요. 전쟁. So, Spite, one. Oh, Scotland, Sons of Scotland. I am William Wallace. William Wallace. Oh. William Wallace is seven feet tall. It's a hurt. He kills men by the hundreds. And if he were here, he'd consume the English with fireballs from his eyes and bolts of lightning from his arse. I am William Wallace, and I see. <coughs> 진짜 윌리엄 월리스 인데? <laughs> 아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음. 그냥 보세요 어차피 누구지 신고쓰지 않잖아요 그죠? 음. 진짜 윌리엄 월리스가 나타났다 라는거죠 저 친구랑 싸우자는 겁니다 로딩중인거죠? 어 내구도 파괴력 파괴력 종으로 갑시다 수석기 전투코끼리 어 끈끈이소 탑에 끈끈이소하고 수석기로 일단 해보도록 하죠 예 네, 준비 야하아 어떻게 오죠? 아, 같이, 같이 오는 건가? 왜, 똑같냐? 이렇게 세우고. 아, 이렇게야? 아, 살짝 너프를 먹었네. 최광 채광. 최고를 해야지 아 여기구나 좋아요. 엄나오래 걸리는데? 다음에 여기를 막죠 이렇게 못 들어오게 막아버리죠. 아 여기 좋네 이 자리 이쪽으로 안 돼? 아 돈이 없나? 아 돈이 없구나. 가죠 나아고랭이지 이건 열쇠가 이제 어, 필요없습니다 아 오른쪽에 맵 보이네 이제 아원때그 피드백을 확실히 해줬구만 그죠 어 뭐야 어디가 <laughs> 어디가 원때 피드백이 확실하게 들어왔구만 열쇠가 그지같았는데 SL을 없애고 아예 그냥 플레이하는 걸로 아예 밖에 줬네요 점프, 그렇지, 그렇지. 쟤는 왜안 나와? 음, 와우, 좋습니다. 여기를 아예 잠그죠. 그래서 잠그고, 떡기를 세워놔. 도도이 어떻게 잘 오는 거야? 끈끈이 소해 놓은 거 아니야? 이걸 점퍼 그냥 왔단 말이야? 야. 적재적소에 잘 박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끈끈이소 이게 아니었나 보구만 봐요 이정도 살짝 좀 루즈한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거기가 들어오지만 어, 많이 들어오진 않고 여기 중간에 뭔가 해야 될것 같긴 한데 여길 또 막아야되네. 일단 출발하도록 하죠. 자 호랭아. 렛츠 무물렛무 어, 어? 으앙. 돈 모아, 돈 모아. 잠깐만. 뿌셔, 뿌셔, 뿌셔. 그렇지. 돈 벌지마, 돈 벌지마. 역시 확실하게 와갔죠. 체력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어우씨, 껐자, 껐자, 야시, 야이 자시가 트랩을 청량하게 박아 놓으셨네. 새끼가! 어 넘어갔는데, 야 슬슬 좀 고인물적으로 나오네요 친구들이 마이크 벨 좋아요, 윙빵 좋아요 막타죠 다음 나가도 나, 나 이제 자호호 다음에. 두 덕기, 두 덕기. 다음에, 한번더 막아요. 그렇지. 다음에, 그 다음 뭐쫙 막고, 오는 거, 아, 앞에 미리 푹 깔아주고, 이거 못 가는데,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얘는? 막아주고, 막아주고, 운이 없구나 와 고인물 봐이 스키 고인물 봐음스음스 여기서 막아야 되는데 그지? 음스 그렇지 끝났다 이제 수고 수고 바위 바로 끝내러 옵니다이 경기를 내가 끝내러 왔어. 끈끈이 소보다는 아, 소가 좋은 거 아직... 아직은 잘 모르겠네. 근데 저마모스가 초반에 그 1대 썼던 그마모스가 아니에요. 너무 약한데... 아, 다 부셔, 다 부셔. 올한대 맞췄어. 의미 없구요. 수구수구 바위 원프 이슈 원프1 2 빵! 자네 못하네 땅땅다라다당따당 땅땅따라다당따당 뭐야? 컨티뉴자 이번엔 장애물 코스, 그 전에 저 뭐지? 오, 폭주대포. 좋아요. 자, 장애물 코스로 진입합니다. 많이 생겼네, 그죠? 뭐로 갈까? 타르바이로 갈까? 좋아요. 원, 고! 몸싸움, 몸싸움, 몸싸움에. 그렇지. 다음 다음에 내은동 끝. 나! 아, 아 그, 그러니까 살짝, 그, 살짝, 말아도, 저렇게 된단 말이야. 복... 복... 크 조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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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어 톱! 톱! 어크 저...저기 갔어? 헛, 헛, 헛. 어, 절, 저기 갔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가쟤 이거 지겠네? 오우 처음 정도는 봐준다 아직 맵을어 적응해야 되기 때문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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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투 출발 몸싸움 몸싸움해 몸싸움 몸싸움해 몸싸움해 몸싸움 그렇지, 웜싸움에, 그렇지. 어디가, 자꾸? 페페, 승승승 보여줘야겠다. 라마고 한번 까야지. 왜 자꾸 니가 패드 진동이오냐? 어까지 가는 거야? 어, 아, 저 떨어졌다, 떨어졌다. 아직 기회 있거든요? 그렇죠. 아, 아니! 어디야, 어디 갔어? 저기 다 저기 있다. 아, 안될것 같은데? 아, 이거 또 지네? 아, 초반에 그, 아, 떨어지는 것만 안 하면 이길 것 같은데. 페페 승승승 보여줍니다. 삼성승이거든요? 아직 기회 있다. 아무로 않다 자, 쓰리, 투, 원, 고. 한번 막아주고.